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셰프 찐입니다. 아, 금일은 국내 경기 초안을 올렸다가 어, 현대캐피탈 승의 언더, 그리고 도로공사 승의 언더, 근데 이제 어, 배당이 좀 의심이 가서 어, 조합을 수정했었죠. 어, 현대캐피탈 언더, 어, 도로공사 언더, 그리고 현대, 어, 어, 어디죠? 어, 케이비 브랜승의 도로공사 승 이거를 했었는데, 어, 지금 현대캐피탈을 너무 잘해서 분위기상 어, 힘들 것 같다는 느낌은 듭니다. 언더만 남기만 바라겠습니다. 두 팀 다. 그래도 한 조합은 들어오는 거니까. 음, 그렇게 생각했던 건 그냥 조합, 그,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랬어요. 그 배당이 못 보던, 좀 보기 드문 배당이라 가지고 모험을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그래서 한국은 모르겠는데 뭐 삼, 이, 플러스 이 점 오 프랜승 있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외국은, 외국은 그게 있어서 저는 그건 그래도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, 미, 내일 있을 미국 농구를 해드릴 텐데요. 어, 내일의 관점은, 어, 이 데이터만 보는 것도 괜찮지만 이 팀들이 back-to-back이라는 거를 기억을 꼭 하시고, 어, 배팅 전에 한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필라델피아 대 오클라호마 경기입니다. 이게 전체적으로 필라가 이제 내일 주전 다 나옵니다. 다. 그래서 오클라호마는 주전 한 명이 안 나오는 걸 제가 알고 있는데, 어, 그럼 또 감독 마음이겠죠. 그 누구지? 어, 스테판 커리 나온다고 해가지고 거기 갔다가 저희가 한번 다 날아간 적 있잖아요. 그죠? 자, 이 경기는 필라델피아 승, 마인 승, 그리고, 어, 오클라호마가 득점력이 필라 만났을 때 그다지 좋지가 않아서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 자, 마이애미 대 밀워키 경기입니다. 이 경기. 자, 이거 잘 보십시오. 한 번은 밀워키, 마이애미가 이기고, 한 번은 밀워키가 이기고, 이게 두 팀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. 여러분 아시겠지만, 근데 앞전에 밀워키 이겼죠. 일 점차, 그죠? 그러면은 이번엔 마이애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마이애미. 허나 그 마이애미의 지티디가 너무 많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음, 이 경기 밀워키 프랜성을 안전하게 한번, 어, 생각을 해보고, 어, 밀워키가 원정입니다. 어저께도 말씀드렸듯이 밀워키 원정에서는 득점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 언더 보겠습니다.
자, 브루클린 대 어, 보스턴 경기입니다. 이 경기도 잘 보셔야 됩니다. 보스턴은, 보, 어, 보스턴은 back-to-back이고, 그죠? 원정입니다. 그리고 대신에 보면 원정 성적이, 원정 득점이 안 좋죠. 지금 브루클린 비교를 했을 때. 근데 이거는 브루클린이 듀란트가 있을 때 얘기죠. 내일은 없어요. 이 데이터 전체적인 것은 잊어주시길 바랍니다. 듀란트가 내일 없습니다. 음, 그래서 상대 전적으로만 어, 보는 것도 위험한 게, 왜냐면 이게 작년 기준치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. 아니죠. 이 경기, 그죠? 맞네요. 제가 이 경기를, 어, 기입을 하니까, 어, 이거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 이 경기, 어, 보스턴 승, 음, 어, 보스턴 승에 언더 보겠습니다. 자, 토론토 대 샬럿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, 어, 걸리는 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. 이거 최근 득점이나 홈 원정 득점이, 어, 샬럿이 토론토보다 더, 나, 더 낫다는 거, 이게 하나가 걸립니다. 이게 하나가 터졌던 경우가 언제냐면 예전에 클리퍼스랑 예, 미네소타 경기였죠. 거기서 이, 이 데이터가 한번 터졌을 거예요. 음, 그게 이렇다는 것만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고요. 하나 홈에서 승률과 득점, 득점률, 승률 변화, 홈 득점 변화 다 토론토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경기, 이 경기 토론토 승, 마이엔 승, 그리고 아, 오버도 괜찮아 보이네요. 오버까지 보겠습니다. 자, 포틀랜드 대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, 어, 지금 너무 어렵습니다. 이 경기, 어, 이 경기 호불호가 너무 많이 갈릴 것 같다는 느낌은 듭니다. 음, 다만 포틀랜드가 홈에서는 득점력이 괜찮다는 거, 그것만 믿고 가야 되냐. 이걸 빼버리면은, 홈 득점력을 빼버리면은 모든 부분이 클리블랜드가 훨씬 낫죠. 이 부분이 굉장히 걸린다는 거. 그래서 선뜻 가기에는 이 경기 좀 별로 끌리지가 않습니다. 음, 괜찮아 보이는 것은 포틀랜드 언더, 언더가 괜찮아 보입니다. 어, 왜냐면 클리블랜드 때문에 이 포틀랜드가 디트로이트 만나서 점수 대박 백삼십오 점 넣은 거 말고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음, 아, 이게 상대 전적도 클-, 클리블랜드 훨씬 나은데. 음, 또 수정을 해야 되나요? 야, 그냥 이거 포틀랜드 승 보겠습니다. 예, 포틀랜드 승 볼게요. 그리고 언더를, 언더가 괜찮은 분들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엘에이 레이커스 대 댈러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가, 어, 댈러스가 상대 전적에서 굉장히 강합니다. 레이커스 잡는 댈러스인가요? 진짜 상대 전적이 굉장히 강해요. 아, 이거 승패로 치-, 굳이 가자고 하면 저는 레이커스 프렌승 보겠습니다. 어, 왜냐면 그 배당이 이 점 일오 배당이 나왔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데이터랑 지금 맞아떨어진 부분이 많아서, 어, 레이커스 프렌승 그리고 승까지 보고, 어, 그, 또 괜찮은 것은 오버, 오버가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참고 잘 하셔가지고, 어, 또 건승하시고요. 어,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하겠습니다.